드디어 일본에 도착했습니다. 일본 자위대 같은 배가 있네요. 우와. 와, 일본 앞바다에 왔습니다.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, 지금. 어. 지금 관광차들이 주차되어 있는 곳이, 예, 선박에서 내린 사람들은 전부 저 차를 타고 아마 관광으로 지금 이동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항구 도시라 그런지 국제 항구 도시라 그런지, 예, 해양 경찰 배 같은 게 있네요. 아, 해양 경찰 배. 여기는 어디냐? 사세보항입니다. 네. 주택들이 빼곡하게, 예, 다리 건너편에 주택들이 빼곡하네요. 아, 사세보항 주변에, 예, 경관들입니다. 아, 네. 큰 배가 또 있네요, 저기도.